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Girl, you look mighty fine. Oh, won't you rub your fingers down my spine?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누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새로운 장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바로 네이버 파트너십 스퀘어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맞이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5만원 이하의 가방 하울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대학생분들, 직장인분들, 그리고 저렴하지만 퀄리티가 좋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이 영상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데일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블랙의 컬러랑 크림색 컬러, 이렇게 딱 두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블랙의 컬러부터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제일 먼저 소개시켜 드릴 백은 바로 여기 이 녀석입니다. 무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백인데 이름은 소프백이라고 해요. 가격은 지금 48,000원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약간 이렇게 시크하면서도 약간 좀 스퀘어진 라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에를 꾹 누르면 열리는 방식인데 그래서 그런지 쉽게 열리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안에는 위에 활용할 수 있는 미니미한 수납 공간이 있었고 전체적으로 가죽, 스웨이드 느낌으로 이루어진 제품이었어요. 원피스에는 당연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 이렇게 반팔티랑 매치했을 때에도 캐주얼하게 매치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크로스백으로 활용할 수 있고 기장감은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 가방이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 동안 들 수 있는 가방이고 코트나 자켓 이런 데에서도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좀 무난하게 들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제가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블랙 가방은 바로 디랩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가방입니다. 바로 이 녀석. 이 디랩이라는 브랜드는 카드 지갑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예요. 여기는 특징적인 게 탄생석을 활용한 그런 디자인들이 많으니까요. 약간 탄생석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 브랜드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퀘어진 느낌과는 정반대로 약간 동글동글하게 나온 디자인인데요. 이렇게 반달 모양의 형태를 띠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가죽은 약간 빛이 반사되고 반짝반짝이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아주 광택이 장난 아닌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기스에 조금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더스트 백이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가방을 보관하실 때에는 꼭 더스트 백에 넣어서 보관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열 때는 이렇게 자석으로 된 제품이에요. 안에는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었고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제품들로만 넣었을 때 충분하게 들어가는 가방이었습니다. 얘는 지금 이렇게 바닥에 세웠을 때 약간 이렇게 쓰러지거든요. 근데 얘는 밑에가 이렇게 동그랗고 넓다 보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딱 세워놔도 안정적이게 세워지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가죽으로 된 스트랩이 하나 있고요. 체인으로 된 스트랩이 하나 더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크로스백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체인을 걸어서 이제 좀 더 여성스럽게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백이기도 합니다. 크로스백으로 활용할 때 이 가죽 스트랩은 여기 조절하는 게 있는데 이 체인 같은 경우에는 조절하는 게 없어요. 착용하신 이 길이감을 보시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블랙의 가방을 소개시켜드리자면 밸럽 브랜드에서 나온 가방입니다. 루앙 복조리 크로스백으로 29,900원에 판매되고 있는 가방이에요. 이 복조리 타입의 가방은 조금 더 이제 캐주얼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방 중에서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제품인데 그에 비해서 가죽이나 전체적인 부자재에서 싼티가 느껴지지 않는 제품이었어요. 이 가죽도 되게 유연하면서도 이 소프트한 질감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얘가 가장 많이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안에 이렇게 보시면 진짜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 있어요. 얘는 이렇게 딱 오므려주고 여기만 조여주면 되니까 안에 생각보다 물건이 많이 넣을 수 있더라고요. 밸럽 제품도 마찬가지로 스트랩을 두 개 넣어줍니다. 한 개는 이렇게 컬러감 있는 스트랩을 넣어주셨고요. 그리고 다른 한 개는 이렇게 얇은 제품을 넣어주셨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얇은 가죽 제품은 기장감 조절이 가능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이렇게 팔에 걸치든지 숄더백으로 하든지 잘 각자 용도에 맞게 잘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컬러는 그 가방 메인 색깔에 따라서 좀 다른 컬러를 준다고 해요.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짧고 컬러감이 들어간 제품은 약간 캐주얼하게 숄더백으로 착용할 수 있고요. 긴 스트랩을 넣었을 때에는 약간 크로스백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가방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무르의 메이백입니다. 얘는 무르 아까 이 블랙 가방이랑 같은 브랜드이고요. 가격은 48,000원입니다. 이 메이백 같은 경우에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무게가 굉장히 가벼운 가방이에요. 290g이라고 하는데 뭐 가죽인데 이렇게 좀 가볍게 나온 제품들이 저는 이제 어깨에 부담감이 없어서 좋더라고요. 전체적인 가죽의 느낌도 굉장히 좀 생각보다 되게 싼티가 안 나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바닥도 이렇게 딱 탱탱하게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에다가 안에 내부 수납 공간을 보시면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를 보시면 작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함께 있었는데 이렇게 나뉘어져 있으니까 지갑이나 핸드폰 그리고 메이크업 도구를 따로 분리해서 넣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 크림과 골드가 섞여져 있어서 조금 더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주는 제품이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얇은 가죽 스트랩이랑 두꺼운 스트랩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 두꺼운 스트랩은 제가 착용해보니까 어깨에 이제 부담감을 좀 많이 덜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깨가 좀 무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약간 좀 두꺼운 스트랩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 디랩 브랜드에서 나온 바로 코코백입니다. 이 가방의 경우에는 10대부터 30대까지 정말 다양한 연령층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모네모하지만 모서리가 동근 느낌이라서 훨씬 더 귀여운 가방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자재도 다 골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귀여우면서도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주는 가방이었습니다. 디랩 가방에서 가장 특별한 거는 바로 탄생석을 박아준다는 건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의 스트랩이 있습니다. 근데 이 탄생석을 이 두꺼운 스트랩에다가 이렇게 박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런 하나의 포인트만으로도 좀 더 애정이 가는 그런 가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다가 이렇게 귀여운 달 거울까지도 함께 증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제 이거는 달았을 때가 진짜 귀여워요. 안에 수납 공간은 충분하고 넉넉했는데요. 높이만 잘 조절해서 넣으면 딱 안정감 있게 잠가줄 수 있을 거예요. 가죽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터치감이 아주 좋았습니다. 두꺼운 스트랩으로 이렇게 숄더백이나 크로스백으로 짧게 연출하셔도 좋고 긴 스트랩으로 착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5만원 이하의 가성비 가방을 알아보았는데요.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